여러분, 매일 아침 선크림 꼬박꼬박 바르시죠? 근데요, 우리가 그렇게 믿고 쓰는 선크림, 과연 정말 괜찮을까요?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 바로 2025년에 전 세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던 이른바 글로벌 선크림 스캔들입니다. 도대체 우리가 쓰는 제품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그 진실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에는 레이치라는 한 여성이 있습니다. 34살의 엄마였는데요. 이분은 정말 누구보다도 자외선 차단에 진심인 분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철저하게 관리했는데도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피부암 진단을 받게 된 거죠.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한 사람의 이 안타까운 이야기가 어떻게 우리가 매일 쓰는 선크림에 대한 전 세계적인 조사로까지 이어지게 됐을까요?
첫 번째 이야기는 바로 거대한 SPF의 거짓말입니다. 사실 레이치의 이야기는 정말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어요. 모든 사건의 발단은 피부암 발병률이 세계에서 가장 높다는 나라, 바로 호주에서 시작됐습니다. 여기서 아주 충격적인 보고서가 하나 나오는데요. 우리가 철석같이 믿었던 그 SPF 숫자가 사실은 거대한 거짓말일 수도 있다는 걸 폭로한 거죠. 호주의 초이스라는 소비자 단체가 조사를 해봤더니 레이치가 그렇게 믿고 썼던 울트라바이올렛의 린스크린이라는 제품 있잖아요. 제품에는 분명 SPF 50 플러스라고 써 있었는데 실제 실험실에서 테스트해보니까 세상에 SPF가 고작 4였던 겁니다. 이건 뭐 거의 효과가 없다고 봐도 무방한 수준이죠.
근데 정말 놀라운 건 이게 이 한 제품만의 문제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 보고서에서 당시 잘 팔리던 선크림 20개를 테스트했는데 그중에 무려 16개가 광고하던 SPF 수치에 미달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이름만 대면 다 아는 뉴트로지나 바나나보트 같은 아주 유명한 브랜드들도 포함되어 있었어요. 이건 뭐 업계 전체가 소비자를 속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죠.
자, 두 번째 이야기는 전 세계에 울린 적색 경보입니다. 이렇게 호주에서 SPF 스캔들로 시끄러울 때쯤 저 멀리 태평양 건너 미국에서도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근데 미국은 문제가 좀 달랐습니다. 단순히 SPF 숫자가 문제가 아니었던 거죠. 이건 규제 시스템 자체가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상황이 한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2025년 6월에는 호주에서 SPF 사기가 터지고 불과 2달 뒤인 8월에는 미국 FDA가 불법 제형을 문제 삼아서 유명 브랜드들을 단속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2025년 여름 전 세계 선크림 산업이 말 그대로 뿌리부터 흔들리고 있었던 겁니다.
미국에서는요, FDA가 문제 삼은 게 SPF 수치가 아니라 제품의 타입, 그러니까 제형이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미국에서는 선크림을 그냥 화장품이 아니라 일반 의약품으로 보거든요. 그런데 슈퍼구프나 베케이션 같은 브랜드에서 내놓은 무스나 폼, 휩 같은 제형들은 의약품으로서 안전성이나 효과를 승인받은 적이 한 번도 없었다는 거죠. 불법 제품을 팔고 있었던 셈입니다.
FDA가 특히나 심각하게 본 제품이 바로 이 베케이션 잉크의 선크림이었는데요. 이걸 클래식 휘프이라고 해서 진짜 휘핑크림 통에 담아서 팔았어요. 광고 문구도 피부를 위한 디저트였고요. FDA 입장에서는 아니, 의약품을 이렇게 음식처럼 만들면 애들이나 잘 모르는 사람들이 먹을 수도 있잖아 하고 경고를 한 거죠. 충분히 그럴만하죠.
자, 이제 세 번째 이야기, 시스템의 결함을 파헤치다입니다. 정리해보면 SPF 수치는 엉터리, 제품 제형은 불법. 아니, 도대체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그것도 전 세계적으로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호주 방송사가 이걸 깊이 파고들었는데요. 알고 보니 문제는 단순히 불량 제품 몇 개가 아니었습니다. 시스템 전체가 썩어 있었던 거죠.
그 실패 과정을 한번 해부해 볼게요. 첫째, 테스트 과정부터가 문제였습니다. SPF 미달 판정을 받은 제품들 중 절반 이상이 희한하게도 결과 잘 내주기로 소문난 딱 한 군데의 미국 실험실에서 인증을 받았더라고요. 둘째, 제조 과정도 수상했습니다. 리콜된 제품들을 보니까 다들 비슷한 포뮬러를 썼는데 알고 보니 딱 한 제조업체에서 나온 것들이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심지어 규제 당국조차 솔직히 지금 쓰는 SPF 테스트 방법 좀 주관적이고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인정을 해버립니다. 총체적 난국이었던 거죠.
사태가 이렇게 되니까 파장은 정말 빨랐습니다. 울트라바이올렛 같은 브랜드들은 부랴부랴 새로운 테스트를 다시 하고 문제가 됐던 그 실험실과는 관계를 끊어버렸죠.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자외선 차단, 다시 생각하기. 이쯤 되면 다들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와, 그럼 이제 뭘 믿고 써야 돼? 어쩌라는 거지? 맞습니다. 이 스캔들 이후에 우리는 자외선 차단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새로 해야 할 필요가 생겼습니다.
라벨도 못 믿겠고 만드는 과정도 테스트도 엉망이라면 그럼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선크림? 이거 그냥 다 갖다 버려야 하는 걸까요? 선크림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아무 쓸모 없는 걸까요?
전문가들의 대답은 아주 단호합니다. 절대 아니다 라는 거죠. 화장품 화학자인 미셸 웡 박사 같은 분들은 아주 중요한 연구 결과를 이야기하는데요. 심지어 SPF 16짜리 선크림만 매일 꾸준히 발라도 피부암 발병 위험이 엄청나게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진짜 놀라운 반전이 하나 있어요. 바로 95%라는 숫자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아까 호주 초이스가 테스트에서 이거 불합격이야 했던 그 제품들 있잖아요. 그 제품들의 95%가 비록 SPF 50 플러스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여전히 피부암 위험을 절반 넘게 줄여줄 만큼의 효과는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은 최악의 제품이라도 안 바르는 것보다는 100번, 1000번 낫다는 거죠. 그럼 이 스캔들이 우리에게 남긴 교훈은 뭘까요? 이건 그냥 선크림 회사들 나빴네 하고 끝날 일이 아닙니다. 앞으로는 마케팅만 번지르르하게 할 게 아니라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규제는 훨씬 더 엄격해져야 하고 전 세계적으로 통일된 테스트 기준도 만들어야 한다 하는 그런 강력한 변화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터져나온 계기가 된 거죠.
결국 이 모든 사건은 우리에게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제품에 붙어 있는 라벨조차 믿을 수 없는 세상이라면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믿어야 할까요? 그리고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리라 믿었던 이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과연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